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아니 왜 요즘 따라 저그 대 저그전 말해. 진짜로 저그 세상에서 진짜 제일 적은 종족인데. 아, 엄마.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함께하는 TV 이티스타드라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저그 대 저그전 가보도록 하죠. 이티님 안녕하세요. 휴가 나왔습니다. 이러시네요. 성재님 안녕하세요. 개념의 강자님 안녕하시고. 아니 근데 나는 좀 서운해요. 이거 <laughs> 블리자드 시스템한테 너무 서운한 게, 아니 내가 상대방 프로토스 만날 때는 맨날 뭐 아무것도 못하고 지게 막 맨날 테란 걸리고, 저그 걸리면 내가 저그 대 저그전만 아니면 돼 맨날 이러는데 맨날 저그 걸리고, 아 무슨 뭐 저그 진짜 만나기도 힘든데 그 와중에 씨발 맨날 저그 걸려가지고 재미없는 저그 대 저그전 해가지고 씨발 올릴 영상도 없고 씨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씨발 씨발 씨발. 자, 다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새로 위치, 새로 빌드 여러가지 확인해 주도록 하면서 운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티니 중계사진 봤는데 잘생겼던데 실화임 이러시네요. 사진이 뭐 이상하게 제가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뽀샵 이런 건 안 했거든요. 예. 머피의 법칙이다 이러시네요. 히드라 빌드 오랜만에. 아니야, 나는 그거 하고 싶은데 초페스트 플래그 갈까요 여러분들? 예, 괜찮은데. 제가 잘생긴 건 여러분들 다 아는 사실 아니었어요? 예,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잘생겼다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잘생겼다고 어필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저를 스커지보다 낮은 급으로 생각하시는 게 어이가 없을 뿐입니다. 예. 그죠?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솔직히 이티는 잘생겼잖아. 솔직히 그냥 여러분들이 근데 맨날 스커지보다 못생겼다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런 줄 알잖아. 잘 못생겼다고요. 아이씨, 뭐야 이 사람도 왜 나랑 똑같은 빌드야. 왜 이렇게 배짱이야? 개미와 배짱이도 아니고. 개미와 배짱이. 여기서 쓰레처리 가자. 리마스터드가 잘생겨졌다고. 원래 난 잘생겼어. 근데 군대 있을 때 빼고 군대 있을 때 제외하고는 못생겼다는 소리 들어본 적이 없거든, 세상 태어나서. 아, 군대 있을 때랑 고등학생 때 빡빡이 시절 제외하고는, 예, 못생겼다는 소리 안 들었어요. 심지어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보셨던 구탈발 프로토스 그거의 현실판이란다 뭐냐, 그거에 이제 그 캠 영상 나오거든요. 그 영상 보시면은 우타이베 프로토스 보시면 알겠지만은 캠 영상이 나와요. 그때도 아, 뭐 홍진호 닮았다, 잘생겼다, 뭐 이런 평가들이 있었는데 점점 못생겼다고 나를 <laughs> 구박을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 이티님 방송 보다가 임대하니까 선임들이랑 스타하면 재밌게 이겨요 이러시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원래 게임은 재밌게 해야죠. 예. 실제로 저도 군대 가서 많이 이겨가지고 포상휴가를 많이 땄었기 때문에 제 방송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아마도 포상휴가를 좀 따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많이 따세요? 포상휴가? 아니 뭐야 이 사람은. 네가 뭔데 lair를 올려. 나 3hatchery인데 lair를 올리시네. 쳐맞으시려고? 쳐맞을래요. 헬로우 비너스에 차 마실래요가 있다면 저그 대 저그전에는 쳐맞으실래요가 있죠. 3hatchery입니다. 쳐맞기 싫으면 빨리 지금 sunken 지으세요. 박을 수 있어요? 잘해봐 이거. 저글링 졸라 찍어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저글링 공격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사람한테 압박 들어가면서 껄렁껄렁 spore colony 지어주도록 하면서 운영 들어가는 거죠. 가스 하나로 캐고 이제는 가도 되겠죠. sunken 하나로 이길라고? 게임 재밌게 하시네? 제가 여기서 피해를 못 주면은 좀 문제가 되는데 3hatchery이기 때문에 못 주기가 좀 힘들거든요. 니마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아헤 드론까지 나오네. 에헤 이건 아니지. 트롤이네. 올라가요 이거. 싸우고요. 그 다음에 승리를 거둡니다. 람지. 뭐죠? 왜 패배했죠? 뭐죠? 뭐죠? 왜 막혔죠? <laughs> 그죠? 뭐 막힐 수도 있지. 세상 만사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건 없으니까.
근데 이 저글링 압박 계속 해줘야 돼요. 어쨌든 상대방이 지금 spire를 지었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어. 위험한 구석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spore colony를 빠빠빠빠 지어주면서 빠빠빠빠빠빠빠빠 따따 귀엽다 솔직히. 자, 쭉쭉 찍어주면서 운영 들어가야 되고요. 아싸, overlord까지 공짜. 나는 레어테크 이제 오영훈대 두발. 자, 상대 sunken 좀 많이 지었기 때문에 상대방도 좀 투자가 있었어요. 예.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우리는 Queen's Nest를 짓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Queen's Nest를 짓고 하이브를 가서 운영을 들어가는 것이죠. 기다리면 돼. Overlord를 가려주자. Spore colony 하나씩 더 지어주는 게 좋거든요. 본진 앞마당 더 지어요. 어쨌든 드론 드론 스포 스포 드론 드론 스포 스포 드론 드론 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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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이브 들어가 주면은 어쨌든 이기는 겁니다. 예. 어렵지 않죠? 하이브 여러분 누를 줄 알잖아요. 눌러요. Plague 가면 돼. 영재님 안녕하시고요. 아, 이티님 목소리랑 얼굴이랑 매치 안 되는데 이러시네요. 중요한, 그 세상 살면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보다 매치 안 되는 사람 더 많아 세상에서. 여러분들 얼굴이랑 목소리랑 매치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안 돼! 그렇게 못생긴 얼굴로 씨발 말을 할 수 있다니 이게 뭐 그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저한테 뭐라 할 그런 게 안 된다. 어디서 지들은 정상인 줄 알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도 이상해요. <laughs> 나한테만 뭐라 할 상황들이 아니라는 거지. 여러분들은 그런 얼굴로 말도 할 수 있구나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는 소리 들은 사람들이요. 어디 가서 씨발 이티한테 뭐라고 하지마.
아니 나도 spire는 지어야 되는데. Spire 짓고. 상대가 공격을 안 오면 멀티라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 뼈것도 아닌 쪼것도 아닌 그냥 애매모호한 상황으로 가고 있거든요. 전 3hatchery이기 때문에 뭐 복구는 완벽하게 됐고, 이렇다고 상대방이 뭐 들어와가지고 저를 끝낼 수 있는 상황이다? 그거 당연히 아니고요. 자, 그래서 상대방이 좀 선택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해보는데, 이티형 사랑해요. 다리털 하나만 뽑아주세요 이러시네요. 다리털로 한번 맞아보시겠어요? 예, 제 다리털 좀 세거든요. 무적 다리털 보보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예. 빨로 뽑고요. 어쨌든 상대방이 지금 올인인지 뭔지 모르면서 한번 정찰 한번 해보고요. 이제 뮤탈 나오거든요. 저도 좀 세요. 상대방 업그레이드 안 돼있고 이거 뭐 하는지 모르겠다. 이거 plague 나오면 사실 게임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mutalisk로 더 이상 뭐라 할 수가 없어. 3hatchery 지어낸 상대방도. Defiler를 어떻게 이기려고. 나 뮤탈 이제부터 찍는다. 어? 감당 안 될걸? 자, 초패스트 plague예요 이거. 막을 수 있으십니까 니마? 이거를 도망가. 잠깐만. 저거 에반데? 이거 못 뚫으면 사실 지거든요. 저 근데 지금 뮤탈 찍었거든요. 니마 못 뚫으면 지십니다. 뚫을 수 있어요? 뚫을 수 있냐고. 자신 있냐고. 자, <laughs> 자신 있냐고 이 새끼야. 이 새끼가 씨발. 자신도 없으면서 그걸 뚫으려고. 야! 그거를 뚫으려고? 이게 spore colony의 무서움이죠. mutalisk 업그레이드도 안 된 걸로 깝죽깝죽거리면 죽으십니다. 주도권 넘어왔죠? 이제는 mutalisk를 모아줘요. 그래서 상대방이 어쨌든 한번 소모를 한 건 맞아요. 그래서 상대방 이득을 좀 챙겼어야 되는 상황인데 결국 못 챙겼고, 공업이 필요 없죠. 방업을 눌러줍니다. 공업은 필요 없어요. 왜? 우리는 plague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 mutalisk 어차피 한 방이거든. 예, 상대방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그럼 저 멀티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mutalisk 나오면은 없어요. 정답. 상대방 멀티를 할 수가 없다. Plague 맞으면 뭘 할 건데 너가. 어제의 내 모습.
야, 씨발, 근데 왜 이렇게 많아? 살려주세요. mutalisk만 좀 잘 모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멀티 어디든 하나만 좀 가져와 주면은 충분히 이득 볼 수 있어. 어쨌든 상대방도 플레이가 굉장히 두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디든 하나만 먹으면 돼. 어디든. 가스가 좀 부족한 게 좀 흠인데 빨리빨리 충원하자. 근데 못 깰 것 같아? 못 죽일 것 같아? 드론 다 어디 갔냐? 그리고 밖에다 여러 개 보냈는데. 자, 이제 플레이가 됐기 때문에 상대방의 이런 움직임들을 오히려 제가 먼저 커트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mutalisk 모아주고 멀티합니다. 어쨌든 멀티 쪽에 spore colony 뭐 이런 것만 좀 지어주면은 상대방 할 수 있는 건 없거든요. 상대방 이렇게 방어타워를 또 적극적으로 좀 지어대면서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 자식이. 그래서 멀티 했어요. 그레이트 스팔 가죠. 공중 이기면 이긴다. 딱 그 하나 생각으로 게임해. 공중 이기면 이긴다. 이 위치 그리고 되게 좋거든요. 상대방 앞마당이랑 가깝기 때문에 전략적 요충지가 될 수 있어. 가스 캐고.
<laughs> 이게 왜 가능하냐? 여기가 내 거기 때문이죠. 아, 까비. 그걸. 그리고 요게 가능하다. 히드라리스크 가려고? 안되죠. 무서워서 사실 못 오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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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제발! 제발! 이게 클래스다 이 새끼야. 좋죠? 이 멀티 압박하면서 여기도 압박 가능해요. Plague 쳐맞았기 때문에 사람 할 수 있는 거 없어. 자, 못 오죠. 디바로까지 떠있기 때문에 사실 못 오죠. 거기 멀티 날아가죠. 총체적 난국이죠. 깨졌죠. <laughs> 넌 나한테 안돼. 좋았다. 이쪽 멀티까지 가겠습니다. 이어가자 멀티. 어차피 유리하고 유리한 상황 계속 이어갈 수 있어. 그러면 이어가면 되지.
이거 갖다 와도 되겠는데요. 예. 상관이 없는 게 어쨌든 plague랑 지금 요 spore colony 있으면은 상대방이 공격을 못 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거 이런 거 잡으러 다녀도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걸로 뭐 이제 멀티 견제도 못하고 주도권이 완전 넘어왔습니다. 아까 맞았던 plague 맞았던 친구도 이제 한 노랑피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노랑피 된다고 저를 이기는 건 아니거든. Devourer까지 있기 때문에 Acid Spore 맞으면 상대방이 정신도 못 차리거든요. 자, 거기에 이제 방위업 되면은 더 난리 납니다. 어떻게 할래? 어? 저그대 저그전 너 어떻게 할 건데? 형이 저그대 저그전 싫어할 뿐이지 너보다 잘해. 자, 찍어주면서 갑니다. 아, 이거 안 눌렀어? 매네 업그레이드 찍어놔요. 두루루루루. 아이고, 성재님 내일 롯데월드 가서 사랑을 고백할 건데 저한테 압도적인 힘을 주세요 이러시네요. 휴가 나왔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아하, 압도적인 힘, 예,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사랑 고백이라는 건 참 언제 들어도 아름다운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여러분들이 다 사랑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는데 맨날 사랑을 못 받은 사람들이 내 방송 들어와가지고, 그죠? 저를 맨날 방해하고 그러긴 하지만 사랑을 받고 사랑을 하는 분들은 정말 가슴 따뜻합니다. 꼭 성공하셔서 좋은 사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은 정말 좋은 거죠. 사랑을 하면 좀 달라진대. 내 부대. 그래서 제가 들어가도 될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들어가서 게임을 끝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안 들어가는 이유는 더 즐기려고. <laughs> 그런 상황 언제까지 내가 하겠어. 지금 즐겨야지. Devourer. 아이고, 그 막히는데 그거 안 된디. 아들 달리 업그레이드 찍었어? 저글링을? 이러면 안 돌겠죠?
아이고, 상대방 참 귀여워요. 뭐 어찌 보면은 뭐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보여주는 거지만 의미가 그렇게 크진 않다라는 겁니다. 람지 빨리 끊어요. 나이스. 어허. 나도 퀸 뽑아야겠다 이제. 뭐 sunken이 하나는 아니고 한 개 더 있기 때문에 상대방 저글링 들어와도 충분히 커버 가능하죠. 이제 상대방도 그걸 준비를 했네. 자, 물감쇼 갑니다. 물감쇼. 200을 채운다. 와, 저그 전에 200을 채우네. 간다. 두루루루루루 두루루. Come on! 하하! 와봐, 씨발, 나 다 뿌려줄게. 빨간 물감, 초록 물감, 뭐 다 뿌려줄게. 들어와. 들이대, 빨리. 자, 싸우죠. acid spore. 자, 그리고 퀸까지 이래 인스네 써주면서 상대방의 공격 늦춰주고요. 자, 그래서 빨간 물감, 초록 물감, 보라 물감 다 뿌려주면서 물감쇼. 자, 그러면서 생산해놔야죠. 뮤탈 이겼죠? 넌 안되죠? 내게 더 세거든요. 뾰로로. 제가 더 많았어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뭐 상대방이 앞서고 있지만, 아, 똑같네요? 예. 저는 방삼업, 상대방은 그거네. 야, 근데 사람이 더 왔어. 더 오는 건 반칙. 와, 많은데.
아니 뭐 많아도 의미가 없죠, 그죠? 네. 결국 상대방은 멀티를 못 가져갔다는 내용이고 저는 가져갔다는 내용이고. 가스 왜 이렇게 없어? 아니 인스네어까지 뿌렸는데 이걸 팽팽하게 싸우네. 근데 자, 녹았죠? 오야, 저걸 왜 이렇게 세? <laughs> 제제. 근데 결국 멀티 싸움이 상당히 계속 밀렸기 때문에 맞짱은 잘 까도, 그죠? 중요한 거죠. 너무 싫어. 근데 저그대 저그도 너무 재미없어.